새로운 하루를 또 맞이하면서 들려오는 소식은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하고 우울하게 합니다. 중동에서는 계속해서 전쟁이 벌어지고 많은 사람이 다치고 하나님 건물이 무너지고 여러모로 어렵고 힘든 소식을 접하고 있습니다. 또한 나라의 경제도 여러모로 어려워서 아버지 하나님, 이런저런 경제적인 조치를 취하고 있는 모습을 보기도 하는데, 하나님, 이 나라의 경제도 안정적이게 하시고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 어, 정상적으로 모든 일들이 에, 진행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땅에 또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교회의 당면 과제도 잘 우리 온 교우들이 풀어갈 줄 아는 영적인 안목들이 있게끔 주님 붙들어 주시고 한마음 한뜻 한 생각을 가지고 교회를 세워갈 수 있도록 꼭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 꼭 주의 보좌 앞에 상달되게 하시고 오늘도 역사하시고 일하시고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는 주님을 우리 모두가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일 장 영광을 받으실 만유의 주여. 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여, 우리가 명령을 따르리다. 베푸신 은혜를 감사히 알고 진실한 마음으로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구주를 높이고 잘 공경하여 온유한 마음으로 섬기리다. 주 예수 안에서 즐거워하며 충성을 다하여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예수를 믿고서 늘 사랑하여 참 기쁜 마음으로 섬기리다. 온 마음을 드리고 늘 순종하며 구주를 영원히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오늘은 역대상 이십삼 장 전체를 보겠습니다. 역대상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오늘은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레위 지파의 그 명단들, 히브리로 이름들이 거론되기 때문에 발음하기가 아주 힘듭니다. 그러나 우리 천천히 읽어가겠습니다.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삼십이 절입니다. 시작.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 아들 솔로몬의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모았더라. 레위 사람은 삼십 세 이상으로 계수하니 모든 남자의 수가 삼만 팔천 명인데 그 중에 이만 사천 명은 여호와의 성전의 일을 보살피는 자요, 육천 명은 관원과 재판관이요, 사천 명은 문지기요, 사천 명은 그가 여호와께 찬송을 드리기 위하여 만든 악기로 찬송하는 자들이라. 다윗이 레위의 아들들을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에 따라 각 반으로 나누었더라. 게르손 자손은 라단과 시므이라. 라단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여히엘과 또 세담과 요엘 세 사람이요, 시므이의 아들들은 슬로밋과 하시엘과 하란 세 사람이니 이는 라단의 우두머리들이며, 또 시므이의 아들들은 야핫과 시나와 여우스와 브라아니니 이 네 사람도 시므이의 아들이라.
그 우두머리는 야핫이요 그 다음은 시사며 여우스와 브라아는 아들이 많지 아니하므로 그들과 한 조상의 가문으로 계수되었더라. 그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 네 사람이라. 아므람의 아들들은 아론과 모세이니 아론은 그 자손들과 함께 구별되어 몸을 성결하여 영원토록 심히 거룩한 자가 되어 여호와 앞에 분향하고 섬기며 영원토록 그 이름으로 축복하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아들들은 레위 지파 중에 기록되었으니 모세의 아들은 게르손과 엘리에셀이라. 게르솜의 아들 중에 스무엘이 우두머리가 되었고 엘리에셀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르하, 엘리에셀에게 이외에는 다른 아들이 없고 르하바의 아들들은 심히 많았으며 이스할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슬로밋이요 헤브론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여리에와 둘째 아마랴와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므암이며 웃시엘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미가와 그 다음 잇시야더라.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흐리와 무시요 마흐리의 아들들은 엘리아살과 기스라. 엘르아살이 아들이 없이 죽고 딸만 있더니 그의 형제 기스의 아들이 그에게 장가들었으며 무시의 아들들은 마흐리와 에델과 여레못 세 사람이더라. 이는 다 레위 자손이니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이름이 기록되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하는 이십 세 이상 된 우두머리들이라. 다윗이 이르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평강을 그 백성에게 주시고 예루살렘에 영원히 거하시나니 레위 사람이 다시는 성막과 그 가운데에서 쓰는 모든 기구를 맬 필요가 없다 한지라. 다윗의 유언대로 레위 사람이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되었으니 그 직분은 아론의 자손을 도와 여호와의 성전과 뜰과 골방에서 섬기고 또 모든 성물을 정결하게 하는 일 곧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과 또 진설병과 고운 가루의 소제물 곧 무교전병이나 과자를 굽는 것이나 반죽하는 것이나 또 모든 저울과 자를 맡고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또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모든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명령하신 규례에 정한 수요대로 항상 여호와 앞에 드리며 또 회막의 직무와 성소의 직무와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의 직무를 지켜 여호와의 성전에서 수종드는 것이더라. 아멘. 오늘 이십삼 장 일 절에 보면 다윗가, 다윗이 나이가 많이 늙어가지고요, 아들 솔로몬에게 이스라엘의 왕권을 넘기고 있다는 그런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레위 지파의 이 명단을 기록하고 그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를 언급하게 될 때는 이제 다윗이 나이가 많이 들었다 하는 그런 부분, 또 솔로몬이 왕위에 오르는 그런 때였다. 이게 무슨 의미를 지금 내포하고 있는가 하는 생각을 저는 그냥 해보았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오늘 레위 지파가 하는 역할들이 뭔가를 자세하게 언급하는데, 먼저는 그 삼 절 보니까 레위 사람은 삼십 세 이상 된 자로 계수해 가지고요, 남자의 수가 삼만 팔천 명이었대요. 그래서 그 중에서 이만 사천 명은요, 사 절 보니까 성전의 일을 보살피는 거예요. 이만 사천 명. 그리고 육천 명은 관원과 재판장이 됩니다. 근데 왜 특별히 그 레위 지파 사람들이 관원과 재판장이 되느냐 하면 율법을 잘 알거든요. 또 율법을 배우거든요. 성전에서 하는 역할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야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백성들의 어떤 죄의 문제라든지 갈등의 문제라든지 이, 이거를 처리해주고 하는 위치에 있었던 사람들이 누구냐면 레위지파였습니다. 또 율법을 가르치는 일도 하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자, 오 절을 보면 또 사천 명은 문지기, 또 그 중에서 사천 명은요, 악기 다루는 찬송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바로 레위지파 사람들이 하는 역할들이라고 하는 것을 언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좀 더 구체적으로 그 레위지파의 명단들이 언급되는데, 육 절에 보면 다윗이 레위 아들들을 어, 게르손, 그핫, 므라리. 요 게르손, 그핫, 므라리라고 하는 세 아들의 이름은 어, 외워둬야 돼요. 어, 레위 지파의 그 세 아들 게르손, 그핫, 므라리를 이제 나눠 가지고 역할을 감당하게 하는데, 먼저 칠 절부터 어, 십일 절까지는 게르손 자손의 명단이 쭉 언급되어지고요. 그 다음에 십이 절부터 어, 이십 절까지는 어, 그핫 자손이 나옵니다. 그핫 자손. 그핫 자손에게는 아들이 넷 나와요. 아브람, 이스라엘, 십이 절에 헤브론, 웃시엘 이렇게 네 아들이 나오는데, 그 아브라, 그 이십삼 절에 보면 아브라함의 아들들은 아론과 모세다라고 하는 이름이 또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론도 그렇고 또 더 나아가서 모세도 그렇고 레위 지파 사람입니다. 그런 이름들이 이렇게 언급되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십일 절부터는 므라리 자손들의 명단이 나와요. 그게 마흘리와 무시 얘기가 언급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십사 절에 보면요, 아, 이는 다 레위 자손이니 그 조상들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이름이 기록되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또 일하는 사람의 나이는요 이십 세 이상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조금 더 아까 거기 그 삼 절에 있는 말씀 가운데 보면 레위 사람들은 삼십 세 이상 된 사람으로 계수도 하긴 하는데 특별히 성전에서 섬기는 일은 이십 세 이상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도 그냥 참고로 좀 알아주시고요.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는 의미 있는 이야기가 좀 언급됩니다. 다윗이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평강을 그 백성에게 주시고 그랬어요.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 잘 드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잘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뭘 주시느냐? 평강을 주신다는 거예요. 평강. 그래서 다윗 시대에는 정말 하나님의 평강이 그 이스라엘 땅에 충만했죠. 그래서 늘 언급합니다마는 지금도 어, 다윗의 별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꿈꾸고 소망하면서 사는 거죠. 그래서 여호와께서 평강을 그 백성에게 주시고 예루살렘에 영원히 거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떤 일이 하나 있냐면 이십육 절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레위 사람이 다시는 성막과 그 가운데 있는 데에서 쓰는 모든 기구를 이제는 맬 필요가 없어요. 왜요? 예루살렘에 이제 성전이 딱 져지면 거기 다 안장되어져서 어디로 자꾸 이동할 필요가 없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면서 어, 평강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런 때가 이제 우리 때에 찾아왔다 하는 것을 다윗이 선포했다는 것입니다.
이 축복이 저와 여러분이고 우리 성산교회의 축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리고 이십칠 절부터는 이제 구체적으로 성전에서 직분을 맡은 아론의 자손들이 무엇을 어떻게 했느냐 하는 부분들이 언급되어져요. 먼저는요, 십삼 절로 다시 돌아가서 잠깐만 보면요, 아브라함의 아들들은 아론과 모세인데 아론은 그의 자손들과 함께 구별되어 몸을 성결하게 하여 영원토록 심히 거룩한 자가 되고 되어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고 섬기며 영원토록 그 이름으로 축복했다는 얘기가 나와요. 오늘 제가 또 여러분에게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오늘 신약시대에 살고 있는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열두 지파, 구약의 열두 지파 중에서도 어느 지파에 속하냐라고 얘기한다면 저와 여러분은 레위 지파에 속한다고도 얘기할 수 있어요. 왜? 왕 같은 제사장들이니까요. 어, 베드로 사도가 그 베드로전서 이 장 팔 절 이하에 보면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 했어요. 그러니까 신약시대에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다 어떤 면에서는 레위지파 사람들에 속하기도 합니다. 그런 레위지파에 속해 있는 사람이 되고, 또 하나님은 우리들 자신을 또 성전 삼아 주셨어요. 성전에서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예배 받으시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해내야 되는 게 뭔지 아시죠? 그거는 성결해야 되는 거예요. 거룩해야 되는 거예요. 정결해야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정말 제일 먼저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정결해야 됩니다. 교회가 거룩해야 돼요. 왜? 지체들이 거룩하니까. 그래서 오늘 그 레위지파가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게 될 때에 제일 먼저 하는 일은 뭐냐면 자기를 성결케 하는 거. 음. 저와 여러분은 신앙생활 해가면서도 내가 누구냐라고 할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뭐냐면 나를 늘 성결하게 하고 정결케 하고 하는 겁니다. 왜? 내가 성전이고 내가 또 그 성전을 섬기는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늘 챙겨야 될 것이 뭐냐 하면 자기를 정결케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요. 어, 이 직분을 맡은 자가 하는 것 가운데는 여러 가지가 언급되어져요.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뭐 그, 그 성전 안에 있는 뭐, 어, 성물, 그 다음에 진설병, 뭐 이런 것들 다 다룹니다. 그러면서 그 어떻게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냐면 시간표적으로 보면요, 삼십 절에 보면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하는 거예요. 레위인들이 하는 일은 아침과 저녁. 하나님이 우리를 성전 삼으셨잖아요. 뭐, 이, 아니, 목사님, 우리가 구약적인 사람이 아닌데요. 그런데도 이게 힌트를 좀 얻어보세요. 우리를 성전 삼으셨잖아요. 그럼 최소한 내가 아침과 저녁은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송해야죠. 뿐만 아니라 삼십일 절, 내가 성전이잖아요. 성전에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안식일, 그 다음에 초하루, 그 다음에 뭐예요? 절기. 이때는 모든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내가 성전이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야, 너희들은 성전에서 이런 일을 하라 그럴 때는 언제 이런 일을 했느냐? 아침과 저녁으로 등불을 밝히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찬송하고 감사하고 안식일 지키고, 우리는 언제를 지켜요? 주일을 지키고, 초하루 언제예요? 세달 예배 드리고, 그 다음에 절기, 삼 대 절기 기본 뭐예요? 예? 유월절, 그 다음에 오순절, 그 다음에 초막절 지키고, 이런 일을 저는 오늘 이 아침에 이 말씀을 이렇게 대하면서요, 무슨 생각을 드냐면, 야, 레위인들 특별히 성전에서 맡은 그 역할을 했던 사람들은 아유, 늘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겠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 잊어버리지 않고 살겠다 는 생각이 더더욱 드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왜 성전 삼으셨어요? 하나님 잊어버리지 말고 살라고 우리를 성전 삼으신 거 아닙니까? 어디서나 예배드리라고 하고. 자, 이런 부분을 또 오늘 특별히 그 레위지파의 명단, 어, 그들이 하는 사역, 그리고 그들이 하기 위해서는 자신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며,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한번 잘 생각하면서, 아, 내가 어떤 사람으로 늘 주님을 섬기면서 살까 하는 부분을, 어떻게 내가 오늘 하루도 보내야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고 하루를 살 수 있을까, 이, 이, 이런 부분을 좀 생각해 보면서요, 오늘 하루도 어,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어, 우리 성산의 가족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유로이 기도합니다.